7만 기도 시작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과 시공간 초월과 237 빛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전무후무한 응답을 나에게, 우리 교회, 내 현장에 주옵소서. 하나님 나와 교회와 업을 살리는 능력을 내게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세계복음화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미리 보는 시비다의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언약 속에서 나의 꿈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시공간 초월하는 이기는 능력을, 여기 공중 권세 이기는 우주의 능력을 이렇게 해서 우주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 시공간 초월하는 공중 권세 잡은 자 이기는 우주의 능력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방인의 뜰 237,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237 치유 서밋 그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practice 우리 암송 말씀 같이 봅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역대상 29장 12절 말씀 같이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바뀝니다. 지난주까지 누가 나왔죠? 한나와 사무엘. 오늘은 이제 그 다음 이새와 다윗이 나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역시 이제 블레셋 시대가 계속돼요. 이게 계속 나오죠? 자, 블레셋 시대를 본 중직자지만 그 이새, 한나, 사무엘, 이제 이새와 다윗이 나옵니다. 자, 우리 CVD 앞에 나왔어요. 간단히 봅니다. C가 뭐랬죠? 언약 뭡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뭐죠? 하나님 만나는 길, 죄와 저주에서 해방, 사탄을 이기는 권세, 이 핵심입니다. 그리스도. 길, 해방, 권세, 선지자, 제사장, 왕, V, 비전입니다. 온 땅에 그리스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 세계 복음화가 우리의 공통된 비전이에요. 세계 복음화를 다른 말로 말하면 전 세계의 재앙 막는 겁니다. 개인 복음화, 개인 재앙 막습니다. 가문 복음화, 가문 재앙 막습니다. 그게 복음화 그 말입니다. D는 나의 꿈, 드림. 세상의 꿈이 아니고 그리스도 세계 복음화 속에 나오는 꿈이에요. 그게 나의 세계 복음화 찾는 겁니다. 그 여러분 학교, 가정, 학업 이게 다 세계복음화의 여러분의 세계복음화입니다. 그걸 찾아내는 거지요. 그리고 이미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나의 세계복음화 할 것인가? 방법입니다. 뭘로 한다고요? 말씀과 기도로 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세계복음화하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회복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P는 뭐냐? Practice. 이렇게 하면 당연히 그 속에 뭐가 나오겠어요? 작품이 나와요. 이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살면은 세상 작품이 아니고 하나님의 작품이 나와요. 이게 CVDIP 그 말입니다. 불신자들은 아무리 성공해도 나중에는 작품 없어요. 헛되다 하고 무너져 버려요. 왜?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자, 그런 가운데 오늘 블레셋 시대를 본 이새인데, 자, 계속 나와요 지금. 도대체 블레셋 시대가 어떤 시대냐 도대체. 블레셋 시대가 어떤 시대냐 도대체. 그걸 보겠어요. 그럼 블레셋 시대는 그 배경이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사사시대 속에 블레셋 시대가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아브라함부터 가나안 정복까지 무려 700년이란 긴 세월 동안 기다리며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는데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 떠나버렸어요. 자, 이게 비참한 일이죠. 그래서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다시 무려 350년 긴 세월 동안 고통이 시작됩니다. 계속 고통돼요. 이유 없습니다. 하나님 떠나면 재앙당합니다. 여러분께서 꼭 그리스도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딱 축복하니까 사람들은 이상합니다. 축복하면 하나님 떠나버려. 그냥 세상길로 가버려. 친구 따라가고. 그러면 하나님도 재앙 옵니다. 막 전쟁 터지고 큰 고통이 막 들어와요. 그 하나님 살려주세요. 돌아와요. 그럼 어떻게 하면 회개. 회개가 뭐냐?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줘요. 다 축복해요. 또 타락해요. 뱅뱅뱅뱅 돌아. 이게 350년 동안 계속 반복됐어요. 이게 한마디로 뭐냐? 사사시대의 영적 악순환이 사이클이란 말이에요. 뱅뱅뱅 돌아가요.
이걸 끊는 게 누구였죠? 사무엘. 끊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사사시대라면은 사사시대 마지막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을 장악했어요. 이 속에 마지막 사사시대 마지막 블레셋이 무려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40년 동안. 이게 블레셋 시대예요. 마지막 블레셋 시대. 자, 그래서 이제 이 블레셋 시대인데 왜 블레셋 시대 어떤 시대였냐면 한마디로 이제 교회가 다 무너졌어요. 막 언약궤 뺏기고 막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죠. 뭐 전쟁 나고. 그게 사무엘상, 자, 사무엘상 4장 10절 11절 보니까 블레셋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군대 3만 명이 죽었어요. 완전 죽었어요. 그러면서 홉니, 비느하스 제사장도 죽어버렸어요. 심각하잖아요. 이 소식 듣는 엘리 대제사장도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어. 아, 이런 비참한 일이 막 터져나갔어요. 이 소식 듣고 비느하스 제사장 아내가 엘리 제사장 며느리가 임신하는데 출산이 가까웠습니다. 이 소식 듣고 며느리가 너무 충격받았어. 남편 죽었지, 대제사장 죽었지, 언약궤 뺏겼지. 막 출산하다가 아이 낳습니다. 아이 낳는 남자 낳았어요. 산파 말합니다. 아이 남자 태어났습니다. 축하합니다 하니까 축하 안 해요. 아들 이름 지어줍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죽으면서 아들 이름 지었어요. 아들 이름이 뭔지 아세요? 이름이 뭐라고요? 이가봇 하고 죽었어요. 아들 이름 이가봇이야. 이가봇이 뭔지 아세요? 뜻이 뭐냐면 영광이 떠났다 이 말이에요. 야, 영광이 떠났구나. 이스라엘 영광이 다 떠났구나 하고 죽어요. 이제 아들 낳지만 기쁨이 아니야. 왜냐하면 재앙인데 아들이 무슨 의미가 있어. 다 죽었는데 이가봇 하는 영광이 다 떠났구나 하고 이게 뭐냐? 그 당시 블레셋 시대의 이스라엘 상태라면 영광 다 떠나버렸어. 이게 블레셋 시대입니다. 이때에 이새입니다. 이 재앙을 한나와 사무엘이 막았잖아요. 다음 세대가 왔어요. 다음 세대 왔는데 자, 이제 이새가 나와요. 이새는 아들이 8명인데 그 중에 다윗입니다. 다윗이 막내 아들이에요. 막내 8번째 다윗에게 이새가 가장 중요한 자기 업을 다 맡깁니다. 그 당시에는 목축업입니다. 목장을 다윗에게 맡겼어요. 네가 알아서 해라. 왜냐하면 잘 보니까 다윗이 괜찮아, 이 아들이. 맡겼습니다. 다윗이 양을 치는데 너무너무 잘 치는 거예요.
시편 78편 70절 71절 보니까 다시 어떻게 양을 치냐면 마음의 완전함으로, 농땡이 치지 않습니다. 마음이 완전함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완전 마음의 믿음으로 양을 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게 뭐냐, 영성, 손의 능숙함으로. 손의 능숙함이 뭐냐, 기술입니다. 기능. 믿음을 가지고 완전 양을 치는 기능 서밋이야. 너무 연습하고 돌 던지고 해서 양을 다 지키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그냥 양친 게 아니고 정말 기도하면서 기능으로 양을 칩니다. 얼마나 양을 잘 친다. 한 마리도 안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은 그 당시 다 양을 치는 시대이기 때문에 목동이 너무 많아요. 무슨 목동이 됐을까? 완전 최고의 목동이었어요. 별거 아니죠. 뭐 양 치는 거 잘 쳐봤자. 아닙니다. 최고의 목동 됐는데 하나님이 보니까 야, 이 다윗이 이렇게 양을 치듯이 백성을 치면 잘 치겠구나. 그렇잖아요. 야, 어릴 때 농땡이 치고 어릴 때 농땡이 칩니다. 왜 그대로 간다니까. 너무너무 양을 잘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 이 아이는 백성을 맡기면 양을 치는 것처럼 백성을 치겠구나. 그래서 이때 하나님 불러내요. 목동 때 이 아이는 왕이 돼야 되겠다. 커서 나중에 뭐가 되죠? 최고의 뭐가 될까? 그대로 왕이 되는 거예요. 그대로 갑니다. 이게 그대로. 여러분 지금 중요합니다. 그대로 가는 겁니다. 이런 데서 갑자기 안 바뀌어요. 그대로. 이게 다윗입니다. 자, 다윗의 목장에서 자, 이런 다윗에게 큰 축복이 옵니다. 누가 찾아왔냐면 나이 먹은 누가 왔을까? 사무엘이 찾아오고 대제사장 찾아왔어. 사무엘 이 이새의 집에 하나님이 말한 말씀했죠. 사무엘아, 이새의 집에 아들 가운데 왕을 세워라. 누굴 말했죠? 다윗이란 말이에요. 왔어요, 드디어. 왔는데 아들 보니까 사무엘 아들 다윗 아들 너무 잘생겼어. 엘리압 큰아들 보니까 와, 너무 잘 크고 막 사무엘이 감독, 하나님 큰아들 엘리압이 왕이네요 하고 하나님 아니야 말렸어요. 너는 사람들은 뭘 보죠? 외모를 본다. 아니, 나는 뭘 본다 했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는 거야. 아니다. 둘째 아비나답 아니야. 셋째 삼마 아니야. 일곱째 아니야. 어? 사무엘이 묻습니다. 이새에게 당신 아들 다 있냐? 다른 없냐 혹시? 왜 하나님 아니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새가 말하죠. 막내 아들 다윗은 지금 어디 있어요 지금요? 양 치고 있잖아요. 양을 치고 있어요. 걔는 아니잖아요. 걔 다 무시했는데 아니야. 데리고 와봐라. 데리고 왔는데 다윗이 뭡니까? 눈이 빼어나고 아주 영적으로 생겼어. 왜? 기도하고 있으니까 이 아이가 다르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에게 성령의 기름 부읍니다. 이게 왕을 세운단 말이에요. 어릴 때 왕을 딱 세웁니다.
그 기름을 딱 부으니까 다윗에게 이날, 자, 대제사장 와서 기름 붓는 그날에 이날 이후로 완전히 변해요, 다윗이. 이날 이후로 기름이 성령의 기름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합니다, 다윗에게. 이게 다윗이에요. 성령 충만. 렘넌트도 이날 이후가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니까요. 성령 충만 필요하다니까요. 이런 힘이 필요해요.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예수는 그리스도 다음에 성령 충만이 필요해요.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막 이런 성령의 역사가 막 다윗에게 임합니다. 이게 이제 다윗의 큰 중요한 사건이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다윗이 앞으로 왕이 돼야 되는데 아버지 다윗 2세가 이제 애들을 다윗을 왕처럼 키워야 돼. 그래서 전쟁이 벌어졌어요. 블레셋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이새가 다윗 보내면서 너는 가서 증표를 받아와라 이런 말을 해요. 증표를 받아와라. 전쟁 났으니까 너 왕이니까 집 나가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거꾸로 보냈어요. 전쟁 때 가서 반드시 심부름을 시켰어요. 이걸 형들에게 주고 천부장 주어서 증표를 받아라. 증표가 뭡니까? 확실한 표를 갖고 와라. 이 말이 뭡니까? 꾀집하지 말고 전쟁했다고 피하지 말고 갔다 와. 전쟁터 속에 갔어요. 다윗이 심부름하러. 아, 가보니까 블레셋 대장 누가 있어 거기에 보니까. 아, 골리앗이 있네. 이 엄청난 이 골리앗이 나타나서 아침 저녁 이스라엘 백성을 막 군인들 욕을 하는 거야. 나와봐, 나랑 싸워봐. 나를 이기면 우리 항복할게. 아무도 못 나가. 왜? 키가 3m, 막 완전 거인이야, 거인. 아무도 못 나가. 왜? 사울왕이 답답하잖아요. 큰일 났구나. 골리앗 죽이면 상금 줄게. 그리고 내 딸 줄게. 아무도 안 나가. 왜 안 나갈까요? 아, 죽으면 헌일이지. 무슨 상금 필요 없나? 못 나가지. 이때 다윗이 도전합니다. 어찌 하나님의 백성을 이 악한 자가 모욕하는가? 도전했어요, 다윗이. 형들이 욕하지. 이 교만한 놈아. 우리도 못한 네가 나간다고 막 욕을 하잖아요. 결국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 그건 다음 주에 나올 거예요, 이제. 이게 이새는 아들 다윗을 왕으로 잘 키웠어요. 막 이렇게 키운 게 아니고 실제로 전쟁 때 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키웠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렘넌트에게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세 가지 의식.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밥만 먹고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요. 첫 번째, 여러분이 뭐가 필요하냐면 역사의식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도대체. 이때 보세요. 막 블레셋 시대, 사사에 다 나라 망하고 교회 무너진 이 시대에, 그래서 도대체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자란 시대는 지금 잘 살죠? 아닙니다. 앞으로 갈수록 굉장히 문제 많이 와요. 가장 먼저 뭐냐? 정신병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 우울증, 정신병, 이상한 사람이 많아. 막 아무나 막 죽여. 왜? 정신 돌아가고. 정신병 시대고요. 두 번째, 중독 시대가 그냥 앞으로 마약 중독 엄청 일어납니다. 막 온 땅이 내 정신 아니야. 막 안 행복해. 막 중독, 게임 중독, 마약 중독, 술 중독, 쾌락, 타락 막 중독돼 버려요. 중독 마지막 어디 뭘로 끝날까? 거의 자살로 갑니다. 이제 다 무너져 버려요. 이런 시대 옵니다. 이런 정신병 중독 자살은 절대로 과학으로 해결 안 됩니다. 여러분 학벌로 절대 해결 못해. 이거 보통 문제 아니야, 이거 지금. 온통 이런 시대가 와 지금 막 교회가 자꾸 무너지고 아이들은 교회 떠나버리고 하나님 안 믿고 이런 심각한 문제 와요 지금 앞으로. 두 번째 뭐냐면 이제 사명의식이 필요해요. 사명의식이 뭐냐면 이런 시대에 정말로 무엇이 필요한가? 무엇이? 이런 정신병, 중독, 자살을 어떻게 이거 막을 것인가? 이것은 절대로 돈으로 해결 안 된다니까, 돈으로. 이것은 정치도 해결 못해. 권력도 해결 못해. 성공해도 해결 못해. 얼마나 성공자만 해결 못해. 학벌로 해결 못해. 과학도 해결 못해. 그럼 어떡하란 말이야, 이게. 그래서 이 재앙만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오직 복음이 그 말입니다, 여러분. 복음. 그리스도가 그 말이라니까. 그리스도 모른다. 나중에 큰 문제 옵니다. 왜냐하면 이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사탄이 이기는 비밀입니다, 이게. 이게 재앙만의 비밀이고 모든 답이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이게. 지금은 여러분 잘 안 들리죠? 이제 알고만 가면 돼요. 앞으로 이제 알게 될 겁니다. 이 그리스도는 뭐냐? 한마디로 이 저주 재앙 막는 거예요. 다른 길 없습니다. 이게 사무엘이 알았어요. 다윗이 알았어요. 그래서 살려내잖아요. 세 번째로 뭐냐? 이제 여러분에게 소명의식이 필요해요. 소명의식. 자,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그럼 뭘 하란 말이냐? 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소명의식이 뭘까? 그러면 누가 하나? 누가? 이거 누가 한단 말이야? 누가? 그 말 소명이 누가 한단 말이냐?
할 자가 아무도 없어요. 결국 복음 아는 자가 해야 돼. 복음 이제 아는 자가. 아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에 렘넌트를 불렀습니다. 여러분 아니 누가 하겠느냐? 온 땅은 다 나 돈 성공 욕심으로 살아가는데 누가 하겠느냐? 사람들은 정신없어요. 왜? 이거밖에 몰라. 그래서 여러분을 불렀습니다. 여러분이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 하면 돼요. 똑같아요. 선생님이 우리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렘넌트예요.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역사의식, 사명의식, 소명의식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같이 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전도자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재앙 막는 전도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개인, 가정, 가문, 학교 재앙 막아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그 말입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사시대, 블레셋 시대에 하나님께서 한나와 사무엘을 통해서 재앙을 막았습니다. 이새와 다윗을 통해서 재앙을 막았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를 불렀습니다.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이 재앙 막는 시대적 사명 감당하도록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